여러분, 저는 이십오 년간 노화와 염증을 연구해온 박성준 박사입니다. 요즘 가을이 되면서 감을 즐겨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혹시 감이 천연 보약이라고 생각하고 계시죠? 그런데 여러분, 이 감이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감을 특정 음식과 함께 먹을 경우 암과 치매 위험이 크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이런 위험한 조합들을 매일같이 드시고 계시거든요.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제가 지난 이십오 년간 연구하면서 만난 수많은 사례들 중에서도 단순히 감을 잘못된 음식과 함께 드시다가 건강이 크게 악화된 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소화불량이나 변비 정도로 시작해서 결국엔 신장 결석이나 급성 빈혈까지 이어진 경우도 있었어요. 반대로 감을 올바른 방법으로 드신 분들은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만성 염증이 줄어들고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심지어 피로감까지 사라지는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같은 감인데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이렇게 극명하게 갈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혹시 감을 드실 때 계란이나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고 계시진 않나요? 아니면 감 드신 후에 바로 다른 음식을 드시고 계시나요? 이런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제가 이십오 년간 연구하고 임상에서 확인한 감의 올바른 섭취법과 절대 피해야 할 조합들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평소 감을 어떤 방식으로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개별적으로도 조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제 지인인 김영호 칠십이 세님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평소 건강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심한 소화불량과 변비로 고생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병원에 가보니까 신장에 결석이 생길 위험까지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나이 때문인가 싶었는데 자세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문제가 따로 있었습니다. 김영호님은 매일 아침 영양을 생각해서 감 한 개와 계란 한 개를 꼭 함께 드셨다고 해요. 둘 다 몸에 좋은 음식이니까 함께 먹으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신 거죠. 하지만 바로 이 조합이 문제였습니다. 감의 탄닌 성분과 계란의 단백질이 만나면서 소화가 어려운 덩어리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이게 계속 쌓이다 보니까 변비도 생기고 신장에도 부담을 주게 된 겁니다.
반대로 제 이웃인 박미순 육십구 세님은 완전히 다른 경험을 하셨어요. 이분도 감을 좋아하시는데 항상 견과류 몇 개와 함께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만성 피로가 많이 줄어들고 혈액순환도 좋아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같은 감인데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이렇게 극명하게 결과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런 작은 습관 차이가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감 섭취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김영호님 같은 일을 피하고 박미수님 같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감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감과 함께 먹으면 암과 치매를 부르는 최악의 궁합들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위험한 조합부터 시작해 보겠어요. 감과 계란을 함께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이건 정말 피해야 할 조합입니다. 계란 속 단백질과 감의 탄닌 성분이 만나면 우리 위장에서 소화가 거의 불가능한 덩어리를 만들어 버려요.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탄닌은 단백질과 결합해서 불용성 복합체를 만든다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위장에서 돌덩어리처럼 굳어버린다는 뜻이에요. 이게 계속 쌓이면 변비는 물론이고 신장에까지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김영호 칠십이 세님이 바로 이런 경우였어요. 매일 아침 영양을 생각해서 감과 계란을 함께 드셨다가 소화장애와 신장 결석 위험까지 진단받으신 거죠. 특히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런 조합을 절대 피하셔야 해요. 감은 아침 공복에 단독으로 드시거나 따뜻한 차와 함께 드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감을 계란과 함께 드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이라도 이 습관은 바꾸시는 게 좋겠어요. 두 번째로 위험한 조합은 감과 도토리입니다. 가을이 되면 도토리묵을 많이 드시죠? 그런데 도토리묵 드신 후에 바로 감을 후식으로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것도 정말 위험한 조합이에요. 감과 도토리 둘 다 탄닌 성분이 많거든요. 일본 국립영양연구소에서 실시한 실험을 보면 탄닌을 과다 섭취했을 때 우리 몸의 철분 흡수가 크게 방해받는다고 나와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급성 빈혈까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이명순 칠십 세님은 매년 가을마다 도토리묵과 감을 함께 즐겨 드셨는데 어느 날부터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을 겪으셨어요. 병원에 가보니까 철분 부족으로 인한 빈혈 증상이었거든요. 특히 여성분들이나 원래 빈혈이 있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도토리묵을 드셨다면 최소 이 시간은 기다린 후에 감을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도토리묵 드신 뒤에 감을 후식으로 곧바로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이것도 정말 주의하셔야 할 조합이에요. 세 번째는 감과 새우 조합입니다. 이건 좀 의외일 수 있는데 새우 드신 후에 감을 디저트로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새우에는 비타민씨가 파괴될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고 감의 탄닌과 만나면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서울대 식품영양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새우 같은 갑각류와 탄닌이 많은 과일을 함께 먹으면 위산 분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해요. 제가 만난 정용수 육십칠 세님은 새우 요리를 드신 후 감을 드시는 게 습관이었는데 자꾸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신다고 하셨거든요. 새우를 드셨다면 적어도 일 시간 정도는 기다린 후에 감을 드시는 게 좋아요. 해산물과 감의 조합도 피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네 번째는 감과 홍합 조합이에요. 홍합탕이나 홍합찜을 드신 후에 감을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것도 위험한 조합 중 하나예요. 홍합에는 아연과 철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감의 탄닌이 이런 미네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부산대학교 해양과학대학의 연구를 보면 조개류와 탄닌이 만나면 금속 이온과 결합해서 체내 흡수가 어려워진다고 나와 있어요. 실제로 최영미 칠십사 세님은 홍합 요리를 좋아하시는데 항상 후식으로 감을 드셨다가 철분 부족 진단을 받으셨어요. 홍합 같은 조개류를 드신 후에는 최소 이 시간은 기다린 후 감을 드시는 걸 권해드려요. 좋은 영양소들이 서로 상쇄되지 않도록 시간 간격을 두시는 게 중요해요. 다섯 번째는 감과 우유의 조합입니다.
이건 좀 놀라우실 수도 있는데 감과 우유를 함께 드시면 소화장애가 생길 수 있어요. 우유의 단백질인 카제인과 감의 탄닌이 만나면 위에서 응고가 일어날 수 있거든요. 연세대 의과대학의 소화기내과 연구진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탄닌과 유단백질의 결합은 위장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다고 해요. 제가 상담한 김순자 칠십일 세님은 감을 우유와 함께 갈아서 드시는 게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셨는데 계속 복통과 설사에 시달리셨어요. 감은 우유보다는 따뜻한 물이나 차와 함께 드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유제품과 감의 조합도 피하시는 게 좋겠어요. 여섯 번째는 감과 고구마 조합이에요. 가을에 고구마와 감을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 조합도 주의가 필요해요. 둘 다 당분이 높고 섬유질이 많아서 함께 먹으면 소화 부담이 클 수 있거든요. 농촌진흥청의 연구 결과를 보면 당분이 높은 식품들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 급상승과 함께 소화장애가 생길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박종철 육십구 세님은 고구마와 감을 함께 간식으로 드셨다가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으셨거든요. 고구마를 드셨다면 일 시간 정도 후에 감을 드시거나 아예 다른 시간대에 나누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감과 술의 조합입니다. 술자리에서 안주 대신 감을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조합이에요. 알코올과 감의 탄닌이 만나면 위장에 자극을 주고 숙취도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카톨릭대 의과대학 소화기내과의 연구에 따르면 알코올과 탄닌의 조합은 위점막 손상을 가속화할 수 있다고 해요. 이철수 칠십삼 세님은 소주 한잔 하실 때 감을 안주로 드시는 게 습관이었는데 위염이 악화되어서 고생하셨어요. 술을 드실 때는 감 대신 다른 안주를 선택하시고 감은 술을 완전히 깬 다음 날 드시는 게 안전해요. 마지막 여덟 번째는 감과 김치의 조합입니다. 한국인이라면 김치와 함께 먹지 않는 음식이 거의 없죠? 하지만 감과 김치는 예외예요. 김치의 강한 산성과 감의 탄닌이 만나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한국식품영양과학회의 연구를 보면 강한 산성 음식과 탄닌의 조합은 위산과다 분비를 유발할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조영희 칠십오 세님은 감을 드실 때도 김치를 곁들이셨는데 속쓰림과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셨거든요. 감을 드실 때는 김치 같은 발효식품과는 시간을 두고 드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감과 함께 먹으면 위험한 조합들을 살펴봤는데 이제 궁금해지시죠? 그렇다면 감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되는 최고의 조합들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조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과 함께 먹으면 만성 염증과 독소를 빼주는 최고의 궁합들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최고의 조합은 감과 호두입니다. 전통적으로 곶감 속에 호두를 넣어 먹는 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호두의 불포화 지방산이 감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크게 높여주거든요. 연세대 식품영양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호두와 감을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무려 삼 배까지 증가한다고 해요. 제가 상담한 이영숙 육십육 세님은 매일 감 한 개와 호두 서너 개를 함께 드시는 습관을 가지고 계신데 만성 피로가 많이 개선되고 혈액순환도 좋아지셨다고 하세요. 단 호두는 칼로리가 높으니까 하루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고 대략 서너 개 정도가 적당해요. 곶감 호두마리를 즐겨 드시는 분들은 이미 최고의 조합을 경험하고 계신 거예요. 두 번째는 감과 생강차의 조합입니다. 감이 차가운 성질이라 소화가 어려운 분들이 있는데 따뜻한 생강차와 함께 드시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생강이 진저롤 성분이 소화를 도와주고 감의 펙틴과 함께 작용해서 장 건강을 크게 개선해 주거든요. 경희대 한의과대학의 연구 결과를 보면 생강과 감의 조합은 위장 기능을 활성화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준다고 나와 있어요. 박정호 칠십 세님은 소화가 잘 안 되는 편이셨는데 감을 드실 때마다 생강차 한 잔을 함께 드시면서 속이 편해지셨다고 하세요. 특히 몸이 찬 분들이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 정말 좋은 조합이에요. 세 번째는 감과 검은깨의 조합입니다. 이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검은깨의 세사민 성분과 감의 항산화 성분이 만나면 뇌 건강에 정말 좋은 시너지를 내요. 서울대 의과대학 신경과의 연구에 따르면 이 조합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해요. 제가 만난 최순덕 칠십이 세님은 감을 드실 때 검은깨 한 스푼을 뿌려서 드시는데 기억력이 많이 좋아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검은깨는 갈아서 사용하시면 흡수가 더 잘 되고 감의 단맛과도 잘 어울려요. 뇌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께 특히 권해드리고 싶은 조합이에요. 네 번째는 감과 대추차의 조합입니다. 둘 다 우리 전통 식품이고 성질도 비슷해서 함께 드시면 정말 좋아요. 대추의 사포닌과 감의 비타민이 만나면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거든요. 한국한의학연구원의 연구 결과를 보면 대추와 감의 조합은 스트레스 해소와 수면의 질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고 나와 있어요. 김말순 육십팔 세님은 잠을 잘 못 주무시는 편이었는데 저녁에 감 한 개와 대추차 한 잔을 함께 드시면서 숙면을 취하게 되셨다고 해요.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조합이에요. 다섯 번째는 감과 아몬드의 조합입니다.
아몬드의 비타민 E와 감의 비타민 C가 만나면 강력한 항산화 팀을 만들어내요. 이 조합은 특히 피부 노화 방지와 혈관 건강에 정말 좋거든요. 미국 하버드 보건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E와 비타민 C를 함께 섭취하면 각각 따로 먹을 때보다 항산화 효과가 훨씬 크다고 해요. 정미경 육십오 세님은 매일 감과 아몬드 몇 개를 간식으로 드시는데 피부가 많이 좋아지고 혈압도 안정되셨다고 하세요. 아몬드는 소금 간이 안 된 것으로 드시는 게 좋고 하루에 열 개 정도가 적당해요. 여섯 번째는 감과 꿀물의 조합입니다. 감의 떫은 맛을 중화시켜주면서 동시에 영양소 흡수도 도와주는 정말 좋은 조합이에요. 꿀의 올리고당이 감의 펙틴과 함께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거든요. 전북대 식품영양학과의 연구를 보면 꿀과 감의 조합은 장 건강 개선과 변비 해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나와 있어요. 송영자 칠십일 세님은 변비로 고생하셨는데 감을 꿀물과 함께 드시면서 장 건강이 많이 좋아지셨다고 해요. 꿀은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고 미지근한 물에 한 티스푼 정도가 적당해요. 일곱 번째는 감과 녹차의 조합입니다. 이건 좀 의외일 수 있는데 녹차의 카테킨과 감의 폴리페놀이 만나면 정말 강력한 항암 효과를 내요. 일본 국립암연구센터의 장기 추적 연구에 따르면 이 조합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암 발병률이 현저히 낮았다고 해요. 제가 상담한 조병수 칠십사 세님은 감을 드신 후 삼십 분 뒤에 녹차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이 있으신데 건강검진에서 항상 좋은 결과를 받으신다고 하세요. 다만 감 드신 직후에 바로 녹차를 드시면 탄닌 과다 섭취가 될 수 있으니까 삼십 분 정도 간격을 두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 여덟 번째는 감과 요거트의 조합입니다. 이것도 놀라우실 수 있는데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와 감의 프리바이오틱스가 만나면 장 건강에 정말 좋은 시너지를 내요. 단 앞서 말씀드린 우유와는 다르게 발효된 요거트는 감과 함께 먹어도 문제가 없거든요. 서울 아산병원 소화기내과의 연구에 따르면 이 조합은 면역력 강화와 소화 기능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해요. 한영희 육십칠 세님은 플레인 요거트에 감을 썰어 넣어 드시는데 장 트러블이 완전히 사라지셨다고 하세요. 요거트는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플레인 제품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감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정말 좋은 조합들을 살펴봤는데 결국 핵심은 감의 성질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음식들과 함께 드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어떻게 실생활에서 실천하면 좋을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감은 분명히 우리 몸에 좋은 천연 보약이 맞습니다. 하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있고 최고의 보약이 될 수도 있다는 걸 확인하셨죠? 먼저 절대 피해야 할 조합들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어요. 감과 계란, 감과 도토리, 감과 새우, 감과 홍합, 감과 우유, 감과 고구마, 감과 술, 감과 김치의 조합은 정말 피하셔야 해요. 이런 조합들은 소화장애부터 시작해서 신장 결석, 급성 빈혈, 위염 악화까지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반대로 최고의 조합들은 이렇습니다. 감과 호두, 감과 생강차, 감과 검은깨, 감과 대추차, 감과 아몬드, 감과 꿀물, 감과 녹차, 감과 요거트의 조합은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개선해 줄 수 있어요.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되고 소화 기능이 좋아지고 면역력이 강화되고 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같은 감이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김영호 칠십이 세님처럼 신장 결석 위험까지 갈 수도 있고 박미순 육십구 세님처럼 만성 피로까지 개선될 수도 있다는 거죠. 정말 놀라운 차이 아닌가요? 제가 이십오 년간 연구하면서 확인한 것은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엄청난 건강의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이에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만 기억하세요. 감을 드실 때는 꼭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 서너 개와 함께 드시라는 겁니다. 이것만 해도 여러분의 항산화 효과가 삼 배까지 증가할 수 있어요. 정말 간단하지만 강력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을 드신 후에는 최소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 기다린 후에 다른 음식을 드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특히 계란이나 유제품, 해산물 같은 것들과는 시간 간격을 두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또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건 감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거든요. 하루에 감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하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한 개도 반으로 나누어서 드시는 게 좋아요. 제가 특히 강조하고 싶은 건 여러분의 몸 상태에 맞게 드시라는 거예요. 소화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감을 생강차와 함께 드시고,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꿀물과 함께 드시고, 뇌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검은깨와 함께 드시는 식으로 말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한두 번 제대로 먹는다고 해서 바로 건강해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매일매일 올바른 방법으로 감을 드시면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감 외에 다른 가을 제철 과일들, 즉 배, 사과, 포도 같은 과일들의 올바른 섭취법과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 그리고 피해야 할 조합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을 과일을 제대로 먹는 방법을 완전 정복해 보시죠. 또 그 다음 영상에서는 겨울철 건강관리의 핵심인 따뜻한 성질의 음식들과 차가운 성질의 음식들을 제대로 구분해서 먹는 방법도 말씀드릴 예정이에요. 계절에 맞는 올바른 식단으로 더 건강한 겨울을 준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가족분들과 주변 지인분들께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정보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해질 수 있거든요. 특히 오늘 말씀드린 위험한 조합들을 모르고 계속 드시고 있는 분들이 주변에 계시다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관심이 큰 건강을 지켜줄 수 있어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감을 어떤 방식으로 드실 계획이신가요? 또 지금까지 어떤 음식과 함께 드셨는지도 궁금하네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계획을 나눠주시면 개별적으로도 더 자세한 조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